함수 에프엑스는 영과 일에서 이 엑스제곱이고요. 일과 이 사이에서 이의 이 마이너스 엑스제곱입니다. 자, 이거에 대해 열린 구간 영이에서 정의된 함수 지엑스가요. 영부터 x까지 에프엑스 빼기 에프티의 전체 절대값 디티, 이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, 자, 극대극소를 구하면 되겠죠? 이 지금 이 지엑스의 정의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프 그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x가 영과 일 사이에서 이 엑스제곱입니다. 자, 영일 때 여기 일이라고 할게요. 일, 일 대입하면 이가 나오겠죠? 지수함수입니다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일과 이 사이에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고요. 여기 이 대입하면은 이의 영제곱이니까 일. 대칭이 되겠죠. 모양이. 이거 x는 일 대칭적으로 이렇게 그려집니다. 지엑스에서요. 아, 요 감을 잡아보겠습니다. x가 이분의 일일 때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분의 일, 여기도 이분의 일 들어가고요. 여기도 이분의 일 들어가요. 그럼 두 함수, 여기서 다시 한번 써보면 f 이분의 일 마이너스 에프티 절대값. 이게 지금 t에 대한 적분이죠. 자, 미지수를 t 입장에서 봅니다. 그럼 요거는 상수함수가 돼요. f 이분의 일은 그래프에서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f 이분의 일은 이렇게 직선이 됩니다. 그럼 요, 이 도형 직선하고 에프티, 에프티는 요거 그래프가 되겠죠? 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돼요. 자, 절대값 해주면, 뺀 다음에 절대값 해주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되고, 영부터 x까지인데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적분이죠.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 값이 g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x값이 좀 더 커져서 이 정도 값이라고 하면요. 마찬가지로 여기 함수값 있으면 선이 이렇게 그려지고 영부터 여기까지 두 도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넓이가 증가하죠. 적분값이 증가합니다. 그래서 이거 움직여가면서 극대와 극소가 되는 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부터 이렇게 출발, 영, 영이면 이렇게 되면은 넓이가 안 나오죠. 영이고요. 지금처럼 이분의 일 되면은 점점 좀 커지고 여기까지 점점 좀 커집니다. 계속 커지겠죠? 일 될 때까지 일이면 이렇게 돼서 이만큼 넓이가 되니까 계속 커집니다. 일보다 커지는 상황을 볼게요. 자, 일보다 조금 더 커진다고 볼게요. 이 정도. 그러면은 이렇게 와서 선을 그어보면 적분이 어떻게 되냐면요. 이 부분 둘러싸인 부분, 이쪽 부분하고 여기 부분이 되겠죠. 근데 요거 일일 때하고 비교해보면, 일일 때와 자, 요 값과 일 대일 비교해보면 일일 때는 이만큼 넓인데 지금 여기가 증가하면서 증가하면서 지금 여기, 여기 늘어나긴 했죠. 그쵸? 이만큼 늘어나긴 했지만 줄어드는 게 이만큼 줄어들어요. 줄어드는 게 훨씬 더 많죠. 오히려 이 전체 이 적분한 값은 감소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일 때가, 일일 때가 극대가 되겠죠. 극대, 극대가 되고 다시 값이 이렇게 줄어듭니다. 그리고 이걸 어떻게 이해하면 좋은지 이런 상황을요. 이거 다시 지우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
지금처럼 이제 x가 이 값이라고 하면요, 이렇게 있고, 자, 이렇게 선을 그어요. 선을 그었을 때, 자, 여기서 아주 작은 직사각형을 생각하면 돼요. 요상 직사각형하고 요점 기준이에요. 실제로 요 높이는 제가 그렸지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요 사각형과 요 사각형을 비교를 하면 돼요. 좀 색깔을 구분을 치면, 자, 요거하고 여기는 이쪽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얘 x가 이렇게 증가하면, 증가하면 이 선을 이렇게 내려가겠죠. 이렇게 x값이 이렇게 증가하면은, 그러면은 요만큼 넓이는 증가를 하고요. 저기 녹색 넓이, 그 다음에 요 갈색 넓이만큼 줄어들겠죠. 그 전하고 비교했을 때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넓이가 감소를 하는 겁니다. 전체적인 감소. 감소를 하고, 예를 들어 이렇게 선, 선을 그었을 때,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아져요. 여기 있을 때. 그럼 요쪽 길이와 요쪽 길이가 같아진다면, 이 넓이, 이쪽 넓이와 이쪽 넓이가 똑같아지겠죠. 그쵸? 그러니까 여기가 바뀌는 지점이 되는 거예요. 요 길이가 바뀌는. 이 상태로부터는 더 내려가면, 이 상태에서 더 내려가면 이제 여기는 사각형이 이렇게 커지고 여기는 이렇게 줄어들겠죠. 그러면 이 늘어나는, 적분에서 늘어나는 부분이 줄어드는 부분 뭐 여기보다 더 크기 때문에 전체 적분값은 증가하게 됩니다. 바뀌는 지점이 아까 요 거리가 같아지는 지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거리와 요 거리가 같아지는 지점, 그렇죠? 요 점이 되겠죠. 자, 이걸 기준으로 해서 다시 적분값이 커집니다. 그래서 요 점이 요럴 때가 극소가 돼요. 요 길이를 구해보면요. 지금 아까 여기 엑스 일 대칭이었죠. 대칭이니까 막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 요 길이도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이를 삼으로 나눈 거, 삼분의 이. 요 하나 길이가 삼분의 이예요. 두 배니까 삼분의 사. 요 값이 x좌표가 삼분의 사가 됩니다. 삼분의 사일 때가 극소가 돼요. 그래서 이제 극대 극소되는 위치를 찾아냈죠? 그래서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극대값을 구해보면요. 극대가 아까 x값이 일이 될 때요. 일일 때 상황은 이렇게 그으면, 자, 이 넓이가 극대가 되겠죠? 이거는 이제 인테그랄 영부터 일까지 요 이에서 함수, 요 함수가 요겁니다. 이엑스제곱 뺀 다음에 dx 해주면 되겠죠. 적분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에 영부터 일까지 일 대입해보면요. 이 마이너스 이 되고요. 빼기 영 대입해보면 영 마이너스에 일 사라지고 이거는 일 되겠네요. 극대값 일이 됩니다.
자, 극소값은요, 아까 여기 삼분의 사일 때죠. 삼분의 사면 요 좌표는 삼분의 이, 이거 절반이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. 그때는 자, 요 넓이와 요 넓이 더한 거 이렇게 되고, 요거 대칭, 대칭이기 때문에 잘라보면은 요쪽, 요쪽 넓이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하면은 이거 두 개 구할 수 있겠죠. 자, 요쪽 넓이를 구해보면요, 극소값 구하는 겁니다. 극소는 integral 영부터 삼분의 이까지. 자, 요거 삼분의 이 대입하면은 이의 요 좌표가 삼분의 이 제곱입니다. 이의 삼분의 이 제곱 마이너스 이의 x제곱 이렇게 되고요. 더하기 다음에 자, 이쪽은 이제 두 배 해주고요. integral 삼분의 이부터 일까지 이의 x제곱에서 이의 삼분의 이 제곱 이걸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적분 뭐 간단하니까요. 계산하면요, 이렇게 하면 이, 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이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극대값 극소값 차죠. 차니까 극대가 더 크니까 일에서 이 값을 빼주면 돼요. 빼주면 일 사라지고 요거만 부호 반대가 되면 되겠네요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, 이 플러스 삼의 이의 삼분의 이 제곱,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 요거죠. 지금 세제곱근 이의 제곱 이렇게. A 값 마이너스 이고요. B 값은 삼입니다. 이거 제곱해주면 삼십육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